네, 안녕하세요. 섹션 사의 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어, most people get rid of. 자, 이 단어는요, 뭐뭐를 없애다라는 뜻이에요. Get rid of, 뭐뭐를 없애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 most는 대부분의란 뜻이고요. People, 사람들은 get rid of 다음에 나오는 것을 없애는 거죠. 뭘 없앤다? Paper towel tubes. 자, 거기 화장지 심이라고 밑에 단어 뜻이 나와 있죠. Paper는 종이고요. Towel은 수건이에요. 종이 수건, 바로 화장지가 됩니다. 튜브는 우리가 보통 튜브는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 있는 걸 튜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화장지를 다 쓰고 나면 남는 바로 화장지 에, 심. 그래서 그걸 화장지 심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paper towel tube는 어떻게 하죠? 버리죠. After the last towel is used. After, 뭐뭐한 이후에 마지막 towel, 화장지죠. 여기서는 마지막 화장지가 is used, 사용되다, 사용되다, is used, 사용되다. Use가 사용하다라는 뜻이라는 것은 꼭 알아놓으시고요. U S E, used, 사용되어지다. 과거 분사로 사용된 겁니다. Be used, 사용되다. 사용된 이후에 she cuts paper. 그녀는 자, 어, 뭐 한다? 음, 자른다. Paper, 종이를. 자, 내용이 연관성이 별로 없죠. 어, 여러분들은 여기서 내용을 다 읽고 나서 이 에이비씨 순서를 맞춰야 되는 겁니다. 자, 그녀는 자른다. Paper, 종이를. To make, 만들기 위해. 이 to 플러스 동사원이 뭐뭐 위해. Dancing scenes, 춤추는 장면을 이란데 춤추는 장면을. 자, 춤추는 장면, 춤추는 장면, dancing, 춤추다죠. ing, 춤추는, scene, 장면입니다. After that, 자, 그것 이후에 she puts, 자, put은 놓다라는 뜻이에요. 놓다. Them, 그것들. 자, 자기가 만든 춤추는 장면들, 그 them, 그것들을 inside the tubes, 튜브 안에, 튜브 안에다. 바로 화장지 심 안에, inside the tubes. However, 그러나 one artist, 한 예술가가 does, 한다. Something, 어떤 것이죠. Surprising, 놀라운 이란 뜻입니다.
놀라운. 자, something surprising. 놀라운 어떤 것. Something은 수식하는 말이 반드시 그 뒤에 나와야 돼요. 이렇게 앞에 나오면 안 돼요. Surprising something은 절대 안 됩니다. Something surprising, something beautiful 등 이렇게 수식하는 말이 뒤에 따라 나와야 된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Something surprising, 놀라운 어떤 것을 with them. 여기서 them은 바로 그 앞에 나온 paper towel tubes, 화장지 심이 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in this way, 이런 어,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Way는 여기서 어, 방법이란 뜻이야. 방법. 이렇게 해서 이런 방법으로 the useless tubes, 어, 필요가 없, 없는 그러한 화장지 심이 become 된다. Become 된다. Art 뭐가 된다? 예술이 된다. Become 플러스 명사 뭐뭐가 되다. 예술이 된다. This is called. 자, call이 부르다 인데요. Call, C A L L, 부르다인데 is called는 불리워진다. Is called, 불리워진다. 수동태입니다. 이것은 불리워진다. 그 다음에 junk art, junk art라고. 이 junk art는 예술의 한 분야가 되는 거죠. It is created. 그것은 창조되어진다. It is created. 뭐뭐 되어진다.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It is created with things. 물건을 가지고, 물건, 어떠한 것들, 사물 이런 뜻이죠. Things, 어떤 것들을 가지고. That most people would throw away. 그것을 말이야. 그것을 대부분의 사람들, most people이 would throw away. Throw away는 버리다 라는 뜻이죠. Throw away, 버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버리, 버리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버리는 바로 그 물건. 앞에는 things를 수식해주고 있는데요. 여기 that이, 나, that이 말하는 것은 바로 things, 그것들. 그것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throw away, 버리잖아. 버리는 바로 그러한 물건을 가지고, 이거를 관계 대명사라고 얘기하죠. 관계 대명사는 앞에 나와 있는 어, 선행사, 즉 어떤 대상이 그대로 어, 명사, 그 명사가 어, 대명사로 사용되면서 어, 뒤에, 뒤에 나오는 관계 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해주는 그런 형태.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요. 어, 이해가 잘 안 되시면 꼭 다시 질문하셔서 선생님한테 개별적인 설명을 듣도록 하십시오. These days, 요즘에. These days, 요즘에 꼭 외워놓으세요. 요즘에 many artists, 많은 예술가들이 make, 만듭니다. Make, 만듭니다. Junk art, 이 junk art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one artist, 한 예술가는요, paint, 칠한다. 칠한다, 동사예요. Paint, 칠한다. 어디다? On, 뭐뭐 위에. Floppy disk. 이 컴, 컴퓨터에, 컴퓨터에 예전에 floppy disk라는 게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잘 쓰지 않는데요. 어, floppy disk 위에다가 instead of 뭐뭐 대신에라는 뜻이에요. Instead of 꼭 외워놓으세요. Instead of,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중요한 단어입니다. Canvases, 우리가 화폭 대신에. 자, 또 another artist, 또 다른 예술가는 사용한다. 또 다른 예술가는 사용한다. Postcards, 엽서, 엽서와 and other kinds of paper. Other, 다른, kinds는 종류죠. Kinds, 다른 종류의 paper, 종이를 사용하죠. That most people would, 그것을요, 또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연결되는데요. 그것을요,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put, 넣습니다. 넣는다. 어디다가? In the trash bin. 아, 자, 어디 안에다가? Trash, 쓰레기, bin, 통이에요. Trash bin, 쓰레기, trash, 쓰레기고요. Bin, 통. Trash bin, 쓰레기 통 안에. 사람들이 버리는 것을 사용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Amazing art can be made. 놀라운, amazing, 놀라운이에요. Amaze가 놀라게 하다라는 뜻이고요. Amazing. 이 놀라운 예술이 can be made, made, 만들어질 수 있다. Can be pp, 뭐뭐 되어질 수 있다예요. 어, 수동태이면서도 can이라는 조동사가 들어갔습니다. Can be pp 꼭 외워놓으세요. Can be made, 만들어질 수 있다. Can be made, 만들어질 수 있다. With things, 물건들을 가지고, 어떤 사물들, 물건들 가지고 that do not seem, 그것들이 do not seem, 어떻게 보이는, 자, 뭐, 뭐 전혀 뭐 여기 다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것들이니까 seem 플러스 뭐가 나오는데 뭐뭐처럼 보이는 그러한 물건들을 가지고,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내용을 파악하실 수 있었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여기 나왔는데 다시 한번 잘 파악하도록 하십시오. 자, 오른쪽 글의 주제 보면 아, 일 번 Great Modern Artists, 위대한 현대 예술가들. 이 번 A way, 방법이에요. To reduce는 줄이다. Reduce, 줄이다. Trash, 쓰레기를 줄이는 방법. 세 번째 artwork, 예술품입니다. Artwork는 예술품, made, 만들어진이라는 뜻이에요. 과거분사로서 from trash, 쓰레기로 만들어진. 사 번 Artist and her paper art, 예술가와 그녀의 종이 예술.
사 번 importance는 중요함, 중요성이라는 뜻이 importance of recycling은 재활용, 예, 재활용의 중요성. 글의 주제 찾으시면 되고요. 이 번은 선생님이 해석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글의 흐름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면서 파악을 해보시고요. 삼 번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 자, 일 번의 cheap는 값싼, 저렴한 이란 뜻이에요. cheap. 이 번 friendly, 친근한, friendly, 친근한. 삼 번 natural, 자연적인. 삼 번 natural, 자연적인, 자연스러운. 사 번 different, 다른, different, 다른. 발음도 주의하시고요. 어, 오 번 valuable, 가치 있는. 오 번 valuable, 가치 있는. 자, 그래 빈칸에 들어갈 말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do not seem이니까 뭐뭐처럼 보이지 않는, 별로 뭐뭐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걸 찾으시면 되고요. 사 번 다음 영영 뜻풀이. 자, neither good nor helpful인데요. neither nor는 neither A nor B는 A도 아니고 또한 B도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good, 좋지도 않고 helpful, 별로 도움되지 않는 이러한 것을 뭐라고 하는가? 예, 여러분 그래서 찾아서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섹션 사의 첫 번째 지문 들어갔는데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들 향상, 아, 더욱더 발전하시고 아, 그리고 즐겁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